오늘의 주제는 신림동 그 칼부림 사건 관련 변호사님이 봤을 때 이제 그 사건의 제일 큰 뭐 쟁점 문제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최소 사형까지는 아니더라도 무기징역 나오겠네요. 여기 가게 이름이 되게 특이하잖아요.
고래똥.
네.
왜 고래똥이지? <laughs> 용연항, 바다의 로또.
<laughs> 네, 맞지. 네.
<laughs> 먹어봅시다. 오늘 해산물로. 그동안 너무 고기만 먹으러 다녔지, 우리.
네. 오늘의 주제는 신림동 그 칼부림 사건 관련 변호사님이 봤을 때 이제 그 사건의 제일 큰 뭐 쟁점 문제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그냥 사건만 놓고 봤을 때는 사람 4명을 찌른 거잖아. 죽일 마음으로 4명을 다 찌른 거고. 어떻게 보면 간단하지, 사건은. 근데 보니까 그 범죄에 이르게 된 계기가, 동기가 좀 복잡하더라고. 그러니까 동기는 간단한데 뭐 인천에 있다가 뭐 어디 마트에서 뭐 칼을 훔쳐가지고 택시를 또 타가지고 칼 하나는 택시에 두고 내리고 하나는 들고 바로 그냥 6분 사이에 그렇게 장난이 아니더라 진짜. 영상이 그냥 모자이크 되는 거 봤어도 약간 이 무브먼트가 섬찟하더라고.
맞아요.
또 얼마나 무서웠을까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제 4명의 이제 결국 사상자를 낸 건데 처벌이 약하진 않겠죠?
음. 아니 사람 죽었잖아.
네.
사람 죽었고 3명은 또 살인 미수야.
네.
그리고 그 사람이 칼을 4명한테 휘둘렀잖아. 그리고 이걸 진심으로 휘둘렀잖아. 죽일 마음으로. 그때 말했잖아. 고의가 중요하다고. 이건 누가 봐도 저거는 죽이려고 찌른 거야. 그냥 뭐 옛날에 이런 거 있었어. 조폭들이 막 그 남진이었나? 그 칼 맞았었잖아. 가수 남진이.
아, 네네, 네네.
근데 허벅지를 이렇게 찔러. 근데 그 이제 조폭들이 이제 생활하는 사람들, 야쿠자나 이런 사람들이 허벅지를 왜 찔려면 거기 대동맥이 있거든. 과다 출혈로 죽이려고 찌르는 거야. 근데 보통 이게 허벅지 찌른다고 하면은 그냥 안 죽을 것 같잖아.
네.
근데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죽이려고 찌른 거야. 그건 살인의 고의를 갖고 찌른 거라고. 근데 대놓고 막 목을 찌르거나 막 가슴을 찌르거나 배를 찌르거나 이러면 다 죽이려고 찔렀다고 하겠지.
배를
근데 뭐 발가락을 찌르는 경우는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걸 봤을 때 칼로 찌르는 건 그냥 살 죽이려고 하는 거야, 그거는.
최소 사형까지는 아니더라도 무기징역 나오겠네요.
무기징역도 있으니까 5년 이상이고 무기징역도 있고 그리고 사형도 되지. 그 사람 전과도 많더만.
그러니까.
그 20대 30대 때 다 무슨 뭐 소주병으로 때리고 막 해서 폭력적인 사람이 안 바뀐 거야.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또 그래서 이제 사형에 대한 말이 계속 있는 거지. 그냥 저런 애들은 확실하니까 죽여도 되지 않냐. 근데 뭐 아예 바뀌지가 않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지금 30평생 살면서 바뀌진 않았고 범행 동기도 나도 불행한데 남들도 좀 불행했으면 좋겠다.
불행했을
그러니까 정상이 아닌 거지.
죄송하다, 실수, 뭐 반성한다라고 해도 전혀 뭐 선처의 그런 기미가 전혀 없겠네요, 이런 사건은.
그거는 뭐 봐야지 알겠지만 뭐 반성한다, 지금 뭐 죄송합니다 이 한마디로 될 일이 아니잖아. 사람이 죽었는데. 그래서 그런 건 이제 다 보지. 재판부에서 볼 거고 이건 무조건 이건 재판까지 가는 거고. 구속됐잖아 또.
네.
구속 안 되는 게 이상하지, 살인인데. <laughs>
이번 문제에서 또 마약을 했다라는 뭐 그런 말도 있던데.
그런 진술도 하더라고. 뭐 펜타닐을 뭐 진통성으로 처방받아서 펜타닐을 복용했다라고 하던데 그거는 그 간이 시약 검사에서 아니라고 음성이라고 밝혀져서 철회했다 그러더라고.
네.
그러니까 좀 얘는 진짜 나쁜 애인 것 같아.
네.
그냥 다 생각하고 뭐 좀 감형 받을 포인트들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근데 감형 포인트는 아니야. 마약 중에 했다, 취중에 했다 이런 게 뭐 그렇게 봐주면 다 누구든 다 술 마시고.
심신미약이 감형의 포인트가 될 수가 없는 거군요.
심신미약은 우리나라의 법에 없어. 이 법은 있는데 그 정당방위 같은 거야.
아, 그래. 네.
신화적인 존재야 그런 거야.
아. 그럼 예전에 막 그런 뉴스를 봤던 것 같긴 한데, 뭐 술 마시고 한 행동들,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심신미약 뭐 이런 걸로 이렇게 처벌이.
그 언제부터 그렇게 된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뭐 어떻게 그런 이제 신화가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없어.
네. 아, 실제로
뭐 술 뭐 앵간히 먹어가지고는 없어.
추가적으로 만약에 이제 사형이 떨어진다면 실제 사형과 무기징역의 차이가 어떤 게 있나요? 저희가 이제 사형을 집행하지 않으니 사형과 무기징역의 차이는 거의 없다고 봐도 되나요?
없다고 볼 수 있지. 사형이면은 사형이 집행되면 끝이잖아. 안 살아도 되는 <laughs> 거잖아. 죽으니까. 근데 무기징역은 쭉 있는 거고 사형을 이제 무기한 집행을 안 하고 있는 거지. 사실상 우리나라는 사형제가 폐지된 국가라고 볼 수 있어. 한 번도 없잖아. 그 이후로.
네.
그래서 이거를 부활을 해야 된다, 집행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네, 세금이 나간다, 뭐 그런 사람들한테도.
그치.
예. 지금 이제 그 범죄자는 사람들은 다 이제 사형이라고 외치고 있는, 그러니까 변호사님 봤을 때는 어떻게 되실 것 같은지.
무기징역은 나올 것 같아.
최소.
사형이 나올 수도 있어. 근데 뭐 상징적인 거지, 어떻게 보면.
네.
근데 또 모르지. 이거는 집행을 안 한다 뿐이지.
네.
행정부가 마음을 바꾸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
사법부가 선고를 하면 행정부가 이거를 집행을 하는 거야. 감옥 가는 것도 뭐 행정부잖아.
네.
저기 교도소에 가 있고 다 이런 게 행정부가 하는 거잖아. 사형을 하는 것도 행정부가 하는 거야.
행정.
대통령이 하는 거지. 그래서 참 안타깝더라. 그런 사건이 매주 일어나잖아.
그러니까요.
우리 매주 찍고 있잖아. 매주 소재가 끊이질 않아. 여름이라 그런가?
너무 덥기도 덥고 이렇게 더운 날이 없었고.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반대로 제가 맞고 제가 찔러 죽였다면.
그게 반격을 하는 것도 이게 정당방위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가 있는데 또 지나치게 또 내가 뭐 1을 받았는데 100으로 돌려주고 이러면 또 이제 정당방위 안 될 수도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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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제 그 일련의 사건에 그 사람은 진짜 살인을 하려고 했고, 저는 그냥 우연치 않게 뭐 칼 심부름을 갔다 칼을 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방어차 찔렀을 때, 그런 경우는 그러니까 전혀 그냥 그런 생각이 없는
응, 응, 어, 어, 어. 그거 정말 저렇게 막 찌르는데 나도 칼을 들고 있으면 반격을 할 수는 있는 거지, 그거는.
네.
죽을 것 같은데 진짜 할 수 있지, 당연히.
네. 심지어 영상 보니 이렇게 남자 커플 그때는 살짝 지나치고 뒤에서 찌르더라고요.
음,
살짝 지나치고 그러니까 그거는 뭐 막을래야 막을 수도 없고.
음. 근데 미친놈은 어디나 있고. 근데 그걸 어떻게 알겠어? 그런다고 다 뭐 길 다니면서 <laughs> 그런 사람 있을까 봐 조심하고 다닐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오늘 이제 그 신림동 그 칼부림 사건을 이제 얘기했는데, 뭐 끝으로 이제 뭐 정리를 하자면 혹은 그 범죄자에 대해서 뭐 이게 변호사님의 정리.
이런 이제 극단적인 살인 사건을 보면 당연히 정의감이나 이런 도덕감이 드는 건 당연할 거야. 나도 마찬가지긴 한데 검사를 하면 참 편할 것 같다는 또 생각도 드네. 조지면 되잖아, 그냥.
그러니까.
아, 네.
<laughs>
난 방어하는 입장. <laughs> 어.
아우.